네, 여러분 과학신문 동아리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저는 박승아고요. 아마 대부분은 다 5반부터 해서 더 뒷반이던데 이제 1, 2, 3, 4반은 선생님이 이제 과학에 들어가지 않기 때문에 아마 선생님 목소리도 처음 들어보는 친구들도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선생님 목소리는 이렇고요. 사실 대면으로 오늘 OT를 진행하면 좋겠다라고 생각했는데, 왜냐면 너네들끼리 부서를 나누고 정하고 그다음에 주제에 대해서 어떤 주제들을 앞으로 좀 신문으로 쓰면 좋을지 이런 거를 이제 대면으로 하는 게 더 편하고 빠르니까 그렇게 하고 싶었는데 이제 또 상황이 이렇게 돼서 온라인으로 인사를 드리게 되었습니다. 6교시는 이렇게 뭐 온라인 클래스로 진행을 하지만 이제 우리 선생님이 이제 단톡방 오픈 채팅만 만들었는데 이제 거기에서 한번 토론을 하는 시간을 7, 8교시에 가져보도록 하려고 합니다. 네, 먼저 이제 뭐 요번 오리엔테이션은 크게 이렇게 세 가지로 진행을 해보고자 합니다. 선생님을 소개하고 그다음에 과학신문 동아리가 왜 필요한가에 대해서 간단하게 언급을 하고 그 다음에 이후 활동은 어떻게 할 것인지 한번 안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선생님을 소개할게요. 선생님은 과학을 가르치는 박승아라고 하고요. 생물을 전공했습니다. 자, 선생님 <laughs> 마스크 아래 얼굴을 이제 처음 보는 친구들도 있을 것 같은데 뭐 이렇게 생겼을까요? 이거는 벌써 한 2년 전 사진이기 때문에 조금 더 늙은 버전의 <laughs> 선생님을 실제로 볼 수 있을 겁니다. 네, 그래도 한번 이렇게 얼굴을 좀 보여주고 싶어서 네, 이렇게 사진을 가져와 봤고요. 자, 과학신문 동아리를 만들게 된 이유는 선생님이 고등학교 때 신문부였어요. 신문부. 신문부 왜 안 써지지? 펜을 쓰려고 했는데 펜이 써지질 않네요. 됐다. 신문부였어요. 선생님이 고등학교 때 이제 신문부에서 2년간 활동을 했습니다. 고3 때는 원래 뭐 동아리 같은 거 잘 안 하니까 고1, 고2 때 신문부로 활동을 했습니다. 근데 선생님은 당연히 보다시피 이제 이과였어요. 이제 과학을 전공했고 하니까 이과였는데, 지금은 문이과가 통합됐죠. <laughs> 선생님 시절에는 이제 문이과라는 게 있어서 이과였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신문부에 들어가서 이제 과학부장을 맡았었습니다.
근데 그때 생각했던 게 그때부터 선생님은 선생님이 꿈이었었는데 내가 과학 선생님이 되면 꼭 과학신문을 전문으로 하는 동아리를 만들어야지라는 생각을 너무 깊게 가지게 됐어요. 왜냐하면 과학신문만이 가지는 그런 매력이 있거든요. 선생님 물론 과학을 좋아하지만 이제 과학 설명문을 읽는 것, 즉 논문 같은 걸 읽는 거랑 과학신문은 엄연히 다릅니다. 그래서 그런 매력을 여러분들도 이번 1년 동안 알아갔으면 되게 선생님 더 바랄 게 없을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동아리는 학교 조직이긴 하지만 어떻게 보면 약간의 사적인 조직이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모르는 게 있거나 흥미로운 사실 같은 걸 뭐 평상시에 발견한다면 선생님한테, 선생님 2학년 부실에 있거든요. 2학년 부실. 2학년 부실은 4층에 있습니다. 그래서 2학년 부실 4층에 있는 2학년 부실을 언제든 찾아와서 이런 거 기사로 써봐도 될까요? 라고 발랄하게 물어봐주면 선생님 너무너무 행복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물어보는데 주저함이 없었으면 좋겠다. 자, 과학신문 동아리의 존재 이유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자, 왼쪽은 과학 논문이에요. 과학 논문에 뭐 이렇게 막 엄청 이렇게 어려운 이렇게 뭐라 그러지? 이름이 있는데 얘는 뭐 미용 학회지에 있는 거니까 사실 뭐 과학 논문이라고 이렇게 정확하게 부를 수는 없겠지만 이제 어쨌든 연구하는 사람들이 있었으니까 아무리 미용 학회지더라도 과학 논문이 맞긴 맞죠. 자, 어쨌든 아데노신이라는 어떤 생화학 분자가 있는데 그 활용한 에어브러쉬 홈 케어 기기로서 뭐 피부 개선 효용성 연구라는 과학 논문이 있네요. 자, 이런 과학 설명문은 어떤 사실을 단순하게 서술해 놓은 것에 불과합니다. 오른쪽에 있는 것은 신문이죠. 자, 여기 보면 뭐 매일경제, 분양가 묶어놓곤 층간소음 답 없다 이런 식으로 해서 신문은 무언가를 알리는 글이죠. 알린다라는 목적이 있고 과학 논문은 설명한다라는 목적이 있습니다. 과학신문은 이 두 개를 합쳐야 되는 겁니다. 이 두 개를 합치는 겁니다. 즉 과학적 사실을 설명하고 그 사실을 기반으로 해서 무언가를 알리고 싶다라는 게 베이스가 되는 거죠. 그래서 과학신문을 쓸 때는 일반 신문의 문체로 써서도 안 되고 일반 논문의 문체로 써서도 안 됩니다. 자, 예시를 쉽게 들어볼게요. 자, 신문에서는 이런 말 요새 많이 하죠. 점점 초고도 노령화 사회가 되어간다. 뭐 이런 말을 신문에서도 많이 하고 뭐 사회 시간에도 배울 겁니다. 약간 신문은 사회적 성격이 강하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뭔가 알리는 거죠. 점점 초고도 노령화 사회가 되어가고 있어요, 여러분. 이렇게 알리는 거죠. 자, 여기에 더해서 과학적인 사실은 성장 호르몬은 노화 속도를 지연시킨다라는 설명을 하는 거죠. 설명한다. 그죠?
이렇게 과학적인 글과 신문의 글에는 이런 차이가 있습니다. 근데 요거를 더해가지고 이제 과학신문은 어떻게 할 거냐면, 성장 호르몬은 매우 비싼 호르몬이다. 만약 이렇게 노화 속도를 지연시켜주는 호르몬인 성장 호르몬을 부자들만 살 수 있다면 노화는 가난한 사람들만 겪는 하나의 질병이 될 수도 있다. 과학기술의 혜택을 누릴 수 있는 현실도 부익부 빈익빈인 현실이 개탄스럽다. 자, 성장 호르몬은 매우 비싼 호르몬이다. 노화 속도를 지연시켜주는 호르몬인 성장 호르몬, 여기까지는 과학이죠. 여기까지는 과학입니다. 그죠? 여기까지는 과학입니다. 설명만 하고 있잖아요. 성장 호르몬은 비싸고 성장 호르몬은 노화 속도를 지연시킨다고 지금 설명만 하고 있죠. 이제 부자들만 살 수 있다면부터 개탄스럽다. 여기까지는 신문이죠. 즉 알리고 싶은 거잖아요. 성장 호르몬을 부자들만 살 수 있다면 노화도 하나의 질병이 될 수 있지 않을까. 가난한 사람들만 겪어야 하는 그런 질병이 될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알리고 설명하는 거죠. 과학신문은 이러한 특징을 가져야 됩니다. 즉, 단순히 설명해서도 안 되고 단순히 알려서도 안 됩니다. 정확한 팩트, 과학적 팩트를 기반으로 해서 내가 무언가를 전달하고 싶다라는 나의 의도가 반영되는 것이 바로 과학신문입니다. 이런 것들이 사실 요새 가장 중요한 뭐 미덕이라고 보여집니다. 왜냐면 사실 요새는 단순히 많이 아는 것보다는 되게 정보가 점점 고도화되어 가고 전문화되어 가잖아요. 사실 그래서 과학적인 지식에 대한 전문가가 되고 그 지식을 발전시켜 나가는 사람은 세계 1%도 되지 않습니다. 보통 과학 업종에 종사하는 사람들은 나처럼 너네들을 가르치거나 혹은 이렇게 과학을 기반으로 무언가를 알리는 사람들이죠. 알리는 사람들. 즉, 우리가 보통은 이걸 뭐라고 하죠? 컨텐츠 개발자라고 하죠. 우리가 과학신문이라는 컨텐츠를 개발하는 사람이 1년 동안 돼보는 겁니다. 자, 콘텐츠 개발에 대한 뭐 필요성에 대해서는 더 설명할 필요 없을 것 같아요. 요새 유튜버도 뭐 엄청 많고 하니까 여러분들이 더 잘 알 거라고 생각합니다. 한마디로 요새는 아는 것보다 어떻게 표현하고 말하고 사람들이 내 이야기에 집중하게 하는가가 더 중요한 역량이라고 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올 1년 동안 이런 역량을 키워봅시다. <laughs> 되게 선생님이 굉장히 거창하게 말을 했지만, 사실 선생님도 신문부에 들어온 이유는 딱 하나였어요. 스펙을 쌓기 위해서였어요. 선생님 뭐 고등학교 때 했다고 했죠, 스펙.
왜냐면 과학신문은 부서를 5개로 나눌 거긴 하지만 어쨌든 여러분의 진로에 관련된 기사를 쓰면 그게 곧 이제 하나의 이런 스펙이 되는 거죠. 포트폴리오가 되는 거고요. 그래서 자신의 진로와 관련된 그런 과학신문을 써보는 거, 이런 거 되게 중요한 좋은 스펙이 될 수 있으니까, 네, 지금 <laughs> 학교에서 종이 울리고 있죠. 스펙이 될 수 있으니까 열심히 열심히 써주고 이제 선생님한테 많은 아이디어를 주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 활동을 안내해 보겠습니다. 아이고, 뭐지? 왜 이렇게 되어 있지? 자, 부서를 5개로 나눌 생각입니다. 그래서 부서를 5개로 나눌 생각이고 더 하고 싶은 부서가 있다면 언제든지 얘기하면 됩니다. 선생님 뭐 이 부서를 그냥 막 나눠 놓은 거라서 아무 생각 없이 나눠놓은 겁니다. 대충 이 세상에 되게 뭐라 그러지? 사람들이 관심 있어 하는 과학 분야를 나눠보면 요 정도가 아닐까. 생태환경부, 그 다음에 4차 산업혁명부, 그 다음에 의학생명부, 우주로봇공학부, 신소재 생화학부, 이렇게 4가지가 있지 않을까. 물론 부서에 속해 있다고 해서 서로 상대 부서에 있는 기사를 쓰지 않을 필요는 없지만 좀 부서의 그 타이틀에 걸맞는 그런 기사를 주로 써줬으면 좋겠다고 생각을 해서 이렇게 부서를 5개로 나누어 놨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아직 좀 남았지만 이제 거의 OT 영상이 끝나가고 있는데 이 부서 중에 무엇을 하고 싶은지 생각을 해보고 지금 7교시가 언제 시작하죠? 7교시가 6교시가 1시 10분에 끝나고 그러면 1시 35분인가요? 7교시가 1시 몇 분이죠? 25분 밥 먹으면 7교시가 1시, 아무튼 7교시 시작하는 그 시간에, 오픈 채팅방에서 만납시다. 오픈 채팅방에 선생님이 줌 계정을 공유할게요. 알겠죠? 아이고, 7교시 시작하는 시간에 오픈 채팅방에 줌 계정을 선생님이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그 줌으로 들어와서 각자 자기가 생태환경부, 뭐 4차 산업혁명부, 의학생명부 뭐 이것 중에 뭘 하고 싶은지 얘기해 보겠습니다. 각 부서는 최소 3명을 모집할 겁니다. 최소 3명.
최소 3명을 모집할 거 3명에서 6명 정도로 이제 하겠습니다. 3명에서 6명 정도. 그래서 한 부서에 너무 많이 몰린다면 선생님이 조금 <laughs> 찢어놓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이게 공평해야 되니까 뽑기로 찢어놓을 때는 이제 뽑기로 찢어놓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줌에서 얘기해 보도록 하고요. 그 다음에 오픈 채팅방은 잠신중 과학신문 동아리라고 이제 치시면 나올 겁니다. 비밀번호는 요거. 나름 의미를 넣었어요. 사이언스의 SC고요. Science Article 해가지고 RT, Science Article 2021 해서 21 이렇게 넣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스카티 21 이렇게 했으니까 비밀번호 치고 들어와서 이제 만나보도록 합시다. 7교시 시작하는 시간까지 뭐 해야 된다고? 오픈 채팅방 가입해야 된다고. 7교시 전까지 밥 먹고 와서 7교시 시작하는 전까지 오픈 채팅방 가입하시고 줌 계정으로 들어오시면 됩니다. 네, OT 듣느라 수고 많으셨고 점심 먹고 7교시에 만납시다.